이십일 장. 그 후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셨다. 예수께서 이렇게 자신을 드러내셨다. 곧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 그리고 또 다른 제자 둘이 모두 함께 있었다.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했다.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간다. 그들이 베드로에게 말했다. 우리도 너와 함께 가겠다. 그래서 그들은 밖으로 나가서 배에 올라탔다. 그러나 그날 저녁에 그들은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. 날이 밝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 계셨다. 그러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이신 줄 알아보지 못했다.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. 얘들아, 물고기를 좀 잡았느냐? 그들이 대답했다. 아닙니다. 예수께서 말씀하셨다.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. 그러면 좀 잡힐 것이다. 제자들이 그렇게 하자 물고기가 많아서 그들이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었다. 그러자 예수께서 사랑하셨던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주님이시다라고 말했다. 시몬 베드로가 그분이 주님이라는 말을 듣고 벗고 있던 겉옷을 두르고 바닷속으로 뛰어들어갔다. 다른 제자들은 배를 탄 채로 물고기가 가득 찬 그물을 육지로 끌어올렸다. 육지까지는 거리가 약 이백 큐빗 정도밖에 되지 아니했기 때문이었다. 그들이 올라와 보니 숯불이 타고 있었고 그 위에는 생선이 놓여 있었다. 그리고 빵도 있었다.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. 지금 잡은 고기를 좀 가지고 오너라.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 그물을 육지로 끌어왔다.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오십세 마리나 되었고 이렇게 고기가 많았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했다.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. 와서 아침을 먹어라. 제자들 중 감히 당신이 누구십니까? 라고 묻는 사람이 없었다. 그들은 그분이 예수이신 것을 알고 있었다. 예수께서 오셔서 빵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주셨다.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다. 그들이 아침 식사를 끝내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. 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? 시몬이 예수께 대답했다. 주님, 그러합니다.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줄을 당신께서 아십니다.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. 내 양떼를 먹여라. 예수께서 그에게 두 번째로 말씀하셨다. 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시몬이 대답했다. 주님, 그러합니다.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줄을 당신께서 아십니다. 예수께서 대답하셨다. 내 양을 쳐라. 예수께서 세 번째로 그에게 물으셨다. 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예수께서 세 번이나 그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말했다. 주님, 당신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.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줄을 당신께서 아십니다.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. 내 양을 먹여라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말한다. 내가 젊어서는 내가 스스로 허리띠를 띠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다녔다. 그러나 내가 늙으면 내가 내 손을 내뻗을 것이다. 그러면 다른 사람이 네게 띠를 띄워주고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너를 데리고 갈 것이다.
예수께서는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를 알려주기 위해 이 말씀을 한 것이다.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다. 베드로가 돌아서서 보니 예수께서 사랑하셨던 그 제자가 그들을 따라오고 있었다. 이 제자는 만찬에서 예수께 기대어 주여, 주를 배반할 사람이 누구입니까? 라고 물었던 바로 그 사람이었다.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물었다. 주님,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예수께서 대답하셨다. 만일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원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? 너는 나를 따라야 한다. 이 말씀 때문에 이 제자는 죽지 아니할 것이라는 소문이 형제들 사이에 퍼졌다. 그러나 예수께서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한 것이 아니고 만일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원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고 말씀하셨을 뿐이다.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사람이 바로 그 제자이다. 우리는 이 증언이 참되다는 것을 알고 있다. 예수께서는 또 많은 다른 일들을 하셨다. 만일 이 일들을 모두 기록한다고 생각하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될 책들을 다 담아주지 못했을 것이라고 나는 생각한다.